자, 그럼 지금부터 내기방송 시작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리한 결정이 나오는 바람에 500만 골드 이상의 아이템을 득템을 해버렸고, 그래서 룰상 이제 페널티를 오늘 안고서 내기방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뽑아봅시다. 과연 결과는? 하드코어 보스가 걸렸네요. 어려운 보스들만 나오는 하드코어 보스로 페널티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아, 목록을 이렇게 놓고 보니까 좀 심각한데요? <laughs> 자, 네 번째 보스는 라르켄, 다섯 번째도 라르켄, 이번에도 라르켄, 이번에도 라르켄. 오늘 라르켄이 많이 나오는 건 저에게 이득일지 아니면 불행일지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쩌라고요. 아니 평소에도 이제 어려운 보스 별 5성짜리 아니면 맨날 아쉬운 소리 안 좋은 얘기만 하다가 지금 하드코어 보스 나와가지고 어려운 걸로만 치렀는데 이 중에서도 아쉬운 소리 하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laughs> 그만큼 눔님의 실력이 넘사벽이다 이런 거 아닐까요? 어? 그런 거였어? 아, 난 그런 것도 모르고. <laughs> 아, 이 녀석들 또, 또 수줍게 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였어. 자, 채찍샤가 쭉 내려오다가, 자, 이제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배리어 채찍샤가 많이 까고요. 마지막 배리어를 테이더크가 까고 들어가는 건, 체른 밈은 이미 지나갔어요. 체른 개모태 밈도 이제 이미 유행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미 제가 검증을 해드렸고요. 아, 거모나 어디가? 거모나! 아.
뭐지?
잠깐, 오늘 분위기 왜 이러지? 어째서 지금 속속들이 도착하는 것이죠? 자, 지금 저는 특정 구슬에 지금 시점이 집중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좀 불안한데요. 자, 설마요, 설마요, 설마요. 지금 많이 있는데, 야, 이 개, 야! 아, 내가 이럴 것 같더라고! 뭔가 눈에 자꾸 띄더라! 아유, 아유, 이 개, 아. 뭐 이제 뭐 삼대장 뭐 이제 뭐 일진회 해가지고 이제 뭐 파티 기둥카로 그램린 우산린 3명 다 모였네. 왜 셋 다 나오냐고 왜? 자, 오늘 아카도스를 상대할 여덟 번째 캐릭터는 누구일지 중요한 뽑기가 되겠습니다. 저번에도 아카도스 나왔을 때 내기방송이 그만, 예, 박살이 나고 말았습니다. 과연 오늘의 아카도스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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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닐 거야. 아니, 야, 그 멀리 가, 멀리, 아, 자, 멀리 안 간다. 멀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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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아니, 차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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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야! 개, 씨발, 이 개, 첫 주작, 집, 첫, 야, 개, 개, 촌망, 주작! 개! 씨발!
아니 눔님이 멀리 안 간다 해서 멀리 안 갔는데 왜 뭐라 하는 건가요? 깔깔깔깔깔깔.
우산린 아카두스 이게 마지막으로 나온 우산린 아니었나? 네, 그리고 내가 이때 이것 때문에 지지 않았나요? 자, 아직도 난이도에 불만이 있는 친구가 있나요? 자, 그럼 어쨌든 네, 다음 보스 라르켄 상대할 캐릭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9번째 전투가 되겠습니다. 라르켄 상대할 오늘의 9번째 캐릭터 함께 만나보시죠. 그림대나 너 뭐하니? 너 뭐하니? 너 뭐...
사나이까지 걸리면 정말 어떨까?
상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돌림판을 믿겠습니다. 자, 이게 해킹당한 게 아니라면은 오늘 분명히 충분한 기회를 줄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죠? 이 고난이도 라인업과 사나이를 뚫고 우승을 거머쥐는 진짜 사나이 주누피를 보고 싶은 건데요.
이미 지난달에 보여드렸잖아요. 자, 47분. 자, 평균치. 자, 60분.
사나이나 특수룰 나오면 젠제로인데 백분쯤 68각 아닌가.
아, 야, 아니지. 야, 멀리 가라, 멀리 가라, 멀리 가라, 멀리 가라. 다신 돌아.
그래서 신캐 닉네임은 뭐로 할까요?
멋대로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멋대로 방송 콘텐츠 진행시켜? 아, 안 하면 그만. 안 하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더러워서 안 할 거야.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야, 이게 진짜 그렇구나, 이게. 야, 웃음도 안 나온다. 에이, 헛웃음도 안 나온다, 진짜. 야! 야! 야!
최초 기권패.
나 아직 젠제로 400연차 그 개 족박은 거, 나 아직 이거, 이 상처 지금 벌어져 있거든요. 아직 봉합도 제대로 안 됐어요. 지금 젠제로 할 때마다 눈물, 살짝 그 눈물에 지금 습기 고여가지고 지금, 야, 아무리 웃겨도 그렇지 불쌍하지도
그럼 패배를 인정하고 사냐 닉네임 벌칙하고 완전히 새로 하실래요? 크크크.
어쩌라고요?
않냐? 야, 솔직히 진짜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쫄. 어쩌라고요?
예, 진짜, 아니, 여러분, 좀 방송적인 그걸 내려놓고, 아니 진짜 인간적으로, 아, 내가 맨날 그러잖아요.
쫄. 어쩌라고요? 쫄.
이건 제네바 협정 위반이에요. 이건 씨발 인륜을 저버리는 행위 아니야. 야, 나도 사람이라고!
이기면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난 동정 여론 몇 개 나올 줄 알았어. 동정 여론, 아유 눔님 안 됐네요. 아유 어쩔 수 없죠. 뭐 힘내세요. 나올 줄 알았는데 와 씨발 한마디도 안 올라오네. 와 개새끼들 진짜. 와 진짜.
쫄.
아이 독종 새끼들 진짜. 아무도 동정 안 하네 진짜. 야, 아니 진짜 이거는 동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여러분 인간성 대체 어디 갔어요? 인간성 어디 은행에 맡겨두고 오셨나요?
동정이시구나.
아, 이건 솔직히 이건 아무리 웃기고 재밌고 내가 꼬수여도 야, 이거는 진짜 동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이걸 어떻게 one Q에 스트레이트로 한 번에 다 노피격으로 해 이걸. 희망의 룰렛을 돌릴 시간입니다. 자, 저는 희망의 코인 2개 이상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희망의 코인 한 2개, 3개, 그게 최고고, 저 시간 제한 다시 돌리기 저거는 바라지도 않습니다만 그래도 나오면 참 좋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봅시다. 과연 오늘의 희망의 룰렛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자 이제 손 놨다. 이제 나온다. 이제 과연 재도전 기회 없이 랜덤 금메달 찬스. 자, 오늘 과연 몇 번째 전투에 랜덤 금메달이 차려질 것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라이 씨발 진짜. 오늘 뭐지? 오늘 뭐지 이거?
신 이러고도 신개닉을 지킬 생각을 해. 이야 독하다 독해.
야, 더러워서 안 받겠습니다. 나 이거 더러워서 안 받을래. 야, 그냥 희망 꺼져. 안 해. 안 해. 야, 금메달 찬스 꺼져. 안 쓰고 말지. 그냥. 야, 꽝으로 쳐, 이 개 씨발 진짜.
신 보면 이제 소름 돋친다고 하셔. 요즘 물 챙겨보니까 이번 달은 못 본
야, 이게 teabagging이지, 이게. 아, 진짜 열 뻗쳐. 야, 안 해, 이 개새끼들아. 자, 오늘 희망의 룰렛 없는 걸로 치겠습니다. 예, 이거 챙기느니, 이거 하느라 멘트하고 자막에 추가하고 룰 설명하느니 안 하고 맙니다. 더러워서 안 합니다. 아, 사나이 룰 설명을 안 드렸네요. 예, 스트레이트로 모든 전투를 다 이제 한 대도 안 맞고, 치지직 광고 이 개! 야! 혈압. 아. 지금부터 이제 도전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코어 보스 페널티가 나온 관계로 보스들이 하나같이 다 어려운 애들만 나왔습니다. 사실상 쉬어갈 자리가 없어요. 전부 다 요주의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위험한 애들. 세 번째, 기둥카록대 죽음의 신. 좀 걱정은 됩니다만 버그만 안 뜬다면 괜찮을 수 있겠죠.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내기방송의 무대에 사뿐히 내려와 주신 우리의 메리 포핀스, 내기방송의 지존, 천존, 우산린 대 블러드로드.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laughs> 자, 그리고 그거보다 한술 더 뜨는 여덟 번째, 우산린 대 아카두스. 저번 내기방송에서 이 매칭업 똑같이 나온 거 한 번은 무사히 넘어갔었고 그 다음 한 번에 무참히 찢기고 말았습니다. 제가. 자, 그 복수의 매칭업이 다시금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전투, 미리 대 칼리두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오늘 0도 반값도 해놨네. 아까 내가 자처했네.
와, 오늘 뭐지? 둠님, 그런데 저 시카노코노코 무슨 뜻인가요? 시카! 일본말로 사슴, 모모노코, 모모의 아이, 시카노코, 사슴아이, 노코노코, 일본 의성어, 어슬렁어슬렁, 이제 뭔가 이제 노리는 모양새, 어슬렁어슬렁 걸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 네. 아, 왜 내가 이걸 설명하고 있어야 되는데! 나무 위키 찾아보도. 그러고 보니 저 보스 사슴뿔이네요. 그러네! 칼리도스 이 새끼예요. 코스프레 하고 있었네 이거. 미리인데 왜 이러시지? 오늘 컨디션 안 좋으신가? 왜 안 좋을까? 왜 안 좋을까? 왜? 정상이어야 되는데, 다 잘해야 되는데, 주누피 사람 아니라 가지고, 금수라 가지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다 찢어버려야 되는데, 왜 컨디션 안 좋을까? 이 분노를 이걸 어떻게 표출하지 이걸? 미션 우승 40만 치즈? 스트리머가 가장 강해지는 순간, 지금 이 순간입니다. 우승 펀딩 10만 치즈 추가. 여러분의 응원이, 사랑이, 격려가 저를 달리게 합니다. 사형! 약한 녀석. 지난날의 약한 저 따윈 이미 잊어버렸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사형! 그림덴 대 라르켄, 이것만 잡으면 일단 우산린 만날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더. 아! 스트레이트로 단 한 대도 맞지 않고 다 깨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길 수 있는 정신 나간 룰이에요. 저 시청자 친구들 이러면 와 해야지. 사나이룰을 알고 있던 분들도 와 정말요 하면서 이제 와 정말 대단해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호응을 이끌어줘야죠. 아, 사소해. 사소해. 자, 더욱더 날카롭게 하기 위한 더 날카롭게. 자, 이제는 진짜 이륙각이 칼입니다. 자, 이제 한번 뜨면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요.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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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유씨. 아이, 아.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아직 이륙각은 날카롭습니다. 아직이에요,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종 이륙 판정. 남은 시간 16. 이대로 끝날 순 없습니다. 아직 뻔해요. 만약에 이대로 지면은 시청자분들 하실 말씀 뻔합니다.
둠님, 결국 우산린까지 못 가셨군요. 오늘 우산린 보고 싶었는데.
아, 자, 잠시만. 자, 승객 여러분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사나이 항공, 네, VX 8385 잠시 긴급 회항합니다. 자, 하지만 저기 모항에서 내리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공항에서 내리시면 안 되고요. 우리 끝까지 함께 가야 됩니다. 자, 이 본 기장을 믿고, 예, 반드시 나가지 마시고, 네, 기내에서 이제 안심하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비행기 다시 한번 이륙 준비하니까. 아, 진짜. 아, 씨. 아, 진짜. 참아왔던 짜증이 몰려온다. 진짜. 아, 오늘 뭔데, 진짜. 아, 뭐 이런 게 어딨어요, 진짜. 젊은 눕히였으면. 야! 나 어릴 때였으면 방송도 못해요. 애새끼 숫기 없고 사회 경험 부족해가지고 지금 방송 틀어놓고 그냥 마영전만 열심히 하면 될 줄 알고 그냥 입국다 타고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마영전 하다가 시청자가 물어보면 이제 말 더듬어가면서 잘 안 들리는 목소리로 예, 마영전이요? 예, 마영전. 여러분 마영전 이번에 그 신캐 나오는데 골든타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중얼중얼거리면서 방송 캐러 좀 됐을 거라고.
이런 날도 있는 거지 한 잔해.
현실이 덮쳐온다. 아, 닉네임. 아, 씨발. 아, 짜증나. 또 닉네임, 또! 짜증나. 아, 또 뭘로 할 건데, 또! 눔님이 왜 울어요? 못해놓고. <laughs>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 새끼. 너 마침 잘 걸렸다. 너. 안 그래도 개간테, 안 그래도 열받네. 너 잘 걸렸다. 너 일로 와봐. 아유, 정수리에 니킥을 그냥 아주 그냥. 아이씨. 네, 겜투님, 미션 이르금 4만원 고맙습니다. 고기다이스키님 만치즈 감사합니다. 이거 이겼으면 61만원이었는데. 61만원이었는데. 여러분, 네, 미러금 치즈 감사합니다. 61만원. 자, 그러면 오늘의 여섯 번째 전투였던 우산린 블러드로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그림덴을 넘어섰다면 우산린을 정복할 수 있었을지. 님 진짜처럼 몰입해서 해보죠. 그럴까? 자, 여러분, 자, 이륙했습니다. 자, 지금 남은 시간 19분. 오케이, 자, 이거 여섯 번째 전투인데 지금 우산린 컨디션 좋아요. 지금 아직 키도 한 번밖에 안 씹히고. 자, 방금 이거, 방금 기둥에 맞은 거, 이거, 아! 맞을 뻔, 되질 뻔. 자, 기둥에 맞은 거, 자, 피격 아닙니다. 왼쪽 아래 피격 카운터 확인하시고요. 자, 조심. 자, 침착해서 개참비모, 개참비모, 타이밍. 긴급 퓨리, 긴급 퓨리 피했고요. 지렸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건 방금 이건 진짜 지렸다, 진짜. <laughs> 진작에 이렇게 잘하지. 들어가, 들어가, 춤춰. 자, 여기서 여유를 한번 찾아줍니다. 자, 우리 귀여운 기사님, 자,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안전이. 아, 개참비모 이 새끼. 반응 못할 뻔했다. 잘 붙여라. 반화격.
기천비모. 아이 우산린 이 개같나 내기 아니면 존나 잘 되네. 아 이래서 더 짜증나요. 아니 이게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진짜 if가 지금 이게 아니라 아까 갔잖아. 아니래. 이 새끼 진짜 아니래요. 존나 막 평타 씹히고 막 스매시 막 3번 연속 씹히고. 아 진짜 내가 장담하는데 진짜 아 이거 진짜 끝나서 지금 이렇게 말 잘 듣지 이 보통 이 화낭년이 아니라니까 이게. 아 말 잘 들으니까 더 열받네 이거. 뭐야? 뭐, 아! 나 지금 뭐 한, 드릴 말.
이로써 도출되는 결론.
아, 그러면, 오케이. 어차피 if전이니까, 우산린 아카두스로, 그, 변명을 대신할게요. 네, 우산린 아카두스로. 예, 이것도 이제 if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산린 아카두스. 뭐야? 이번에 높이격 성공 시 10만, 오케이. 와, 근데 딜 안 들어가는 거 봐. 잠깐만요. 잠깐만. 야, 지금 이제 두 줄 깠냐? 야! 야, 씨발, 이거 언제 잡아, 이거. 이것도 은근 피하기 되게 어려워요. 저 총 쏘는 거. 자, 들어보세요. 자, 들어보세요. 미션주님 들어보세요. 자, 우리 방송 국룰이죠. 자, 이번 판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그 전투하는 도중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실 아닌 거지. 이번 판이라는 거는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자, 이번에 하는 게 이번 판인 거지. 맞죠? 아니, 왜냐면 아까 이미 전투가 시작되고 보스가 나온 상황에서 미션이 걸렸잖아. 이걸로라도 오늘의 상처를 좀 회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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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아니, 이건, 아, 진짜. 아, 그럼 제발 좀 들어보세요.
쇼츠각인가요?
이게 지금 두 가지 버그가 일어난 건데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원래 이게 전투 시작하면은 이게 전투 맵이잖아요? 그러면 이러면 못 피해요, 이거. 이거 회불 찌르기 못 피해, 이거.
기래요. 마지막 두 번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캐시 폈어! 캐시 폈어! 또 씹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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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다행이야. 어이씨. 기천 비문까지 쓰자. 확실하게 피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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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유, 그래도 돈 벌었다, 그래도. 오늘 이건 대체 뭐였던 걸까요, 이건? 우연의 일치겠죠? 예, 그렇겠죠. 설마 뽑기 사이트를 뭐 해킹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 우연이겠죠, 우연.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내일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